안녕하세요, 잠팅방입니다. 어제 생방 도중에 인페르노 드래곤 이거 전설에서 통하는지 한번 보여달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두 조합이죠. 이 두 개를 같이 섞어서 전설로 공격 들어가면은 과연 통하는지 그 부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배치라 일단은 이거는 벌룬만 넣어서 전투 비행선 한번 넣어볼게요. 이 멀티 인페르노 타워 쪽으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 한, 둘, 셋. 그리고 전투 비행선. 분노까지. 이거는 라인 정리 진짜 미친 듯이 돼요. 이쪽으로. 아, 근데 마녀다. 약간 애매하고요. 그리고 아예 이쪽으로 그냥 킹을 넣어서 퀸까지 넣고, 그 다음 아예 독마법을 넣어주고요. 그리고 아예 한번 얼려버리죠. 이쪽으로 넣고 벌룬 넣고 인페르노 드래곤, 워든, 그리고 라바까지 넣어줍니다. 그리고 아예 그냥 해골 마법. 좀 천천히 가죠. 이 정도 왔을 때 그냥 워든 스킬. 자, 여기서 로얄 챔피언. 야, 멀티 인페르노 타워 있으니까 좀 빡세네요 이거. 아, 이거 애매애매한데요. 로얄 챔피언 스킬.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와, 그래도 됩니다. 괜찮은데요 이거? 전설에서 통하는데? 저는 약간 반반이었거든요. 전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배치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통할까? 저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통합니다. 이거? 이건 그냥 벌룬 넣고 넣으면 안 되나? 이쪽부터 벌룬 두 개 넣고 전투비행선? 어? 이상한 들어간다. 큰일났다. 전투비행선 이상한 들어간다. 안돼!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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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큰일 났어. 잠시만. 아, 이거는 실수를 좀 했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묶어버리자. 그리고 월부로 벽 한번 열고, 그 다음 킹 넣으면서 이거 한번 써주고, 투명 한번. 여기서 킹 스킬. 이거 어쩔 수가 없죠? 자, 여기서 퀸 스킬. 아, 실수를 너무 크게 했어요, 지금. 이거는 완전 처절하게 망할 것 같은데? 그죠? 자, 이거는 뭐 깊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들어갑시다. Warden 넣고 Baby Dragon. 여기서 Warden 스킬 그냥 써버리고 로얄 챔피언도 들어가주고, 여기서 투명 한번 넣어주고, 여기서도 해골 마법, 여기서 해골 마법 한 번 더, 그리고 분노 넣어버리고. 어, 이거 완전 망인 건데? 여기서 투명 한 번 더. 분명히 이거 망한 설계 같았는데? 야, 망해도 이 정도야? 분명히 전투 비행선이 완벽하게 망했거든요? 어, 그래도 생각보다 지금 퍼센트 많이 올라와요. 야, 근데 진짜, 진짜 이렇게 공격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팔십삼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가 되네요. 아, 이것도 왜 이래 진짜. 이거는 하, 애매한데요. 일단 킹 넣고 로얄 챔피언 미리 넣어버리고, 그리고 퀸 넣어주고, 이걸 라바 넣고 그냥 바로 전투 비행선 들어가고요. 로얄 챔피언 스킬, 바로 분노, 한 번 더 투명, 다시 한 번 더 투명. 야, 투명 이 정도로 안 되겠는데? 빡세죠? 베이비 드래곤으로 길 정리 좀 해주고 아예 홀 쪽으로 다 들어갈게요. 그게 낫겠다. 네, 요렇게 워든까지 넣고 아예 해골 마법을 이쪽으로 좀 넣어주고요. 그리고 투명을 그냥 넣어버리고 여기서 그냥 워든 스킬. 아, 이 길 아닌가? 아, 길이 좀 애매하죠? 이 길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지금 망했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생각보다는 퍼센트가 꽤 나오네요. 그냥 이 중앙을 자를 걸 그랬나? 이게 조합은 완파 조합은 맞는데 배치를 딱 보고 아, 이렇게 바로 설계해야지 이런 게 안 떠올라요. 이것도 사실 이 가운데로 들어오면 끝나는 배치거든요. 바로 전투 변선 넣고 여기 투명 넣어주면서 아예 분노 넣어버리고 다시 한번 투명 넣고 다시 한번 투명 넣고 다시 한번 투명 넣고 이렇게 하면 엄청나게 길정리 지금 많이 된 상황인데 여기서 또 저걸 들어가야 한다고? 미니언으로 한번 꼬셔볼게요.
그리고 아예 독마법 넣으면서 얼려버리고, 그리고 킹, 퀸을 넣어주고, 여기는 벌룬 넣고 베이비 드래곤 넣으면서 로얄 챔피언을 길정리. 그리고 일자로 들어오면 되는 길이거든요. Warden 넣고 이렇게 내려와서 아예 Warden 스킬 써버리고, 그리고 해골 마법 좀 넣어주고, 이쪽에도 해골 마법 넣어주고, 여기도 해골 마법 넣어버리고. 아, 이거 모르겠어요. 이걸로 백 열고, 이것도 시간이 좀 애매하죠? 되나? 지금 퀸이 죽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와, 아슬아슬한데? 아, 시간이 안 되겠다, 이거는. 해골이 지금 가주긴 가주는데 되나 이거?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한 대만! 야, 되네요, 이거. 어, 이 조합 실수만 없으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